미래의 번영의핸 키워드가 오류의 AI이다 이걸 어떻게 이해를 되찾는지 p e o e t of attachment o y a g i n to understand w h a t w e d o n why w e d o i t and how w e d o i t 적 제도가 중요하고 people feel like t h i n t h i g s o the world d you know, people s a i s 언론스 교수가 우리 광주에 나아갈 길을 정확하게 어, 얘기를 는것 같아요. 경제활동이 원천이 바뀔 수 있다. 우리가 민주주의의 가치를 더욱 키워가면서 경제성장의 기회를 가져갈 때 모두의 ai, 시민들의 삶을 개선하는 ai로 나갈 때 광주는 대한민국의 중심으로 갈수 있다는 어, 그런 말씀이 너무 와닿았습니다.